안녕요.
안녕요.
종로 YBM e4u 미친토익 listening 최현서.
종로 YBM 14 미친토익에서 LC 강의하는 지원쌤입니다.
네, 3월 16일 기출단어 테스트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아, 요것도 어떤 단어가 나왔는지. 근데 8 3가 그나마 좀 난이도가 높았어요.
네.
자, 우리 소개해 주십시오.
올라오세요.
810. 그래도 열공이 아닙니까? 우리 열공 학생 몇 개의 단어를 맞추는지. 두 개까지는 치킨 받고 노비를 우리한테 찍어. 세 개부터는 스타벅스 라떼 받고 노비가 찍혀. 네가 어떻게? 몇 개 틀릴 것 같아요?
두 개요.
두 개를 틀리겠다. <laughs> 자, 어디 두고 보도록 합시다.
오.
시험 봤나요? 오케이. 자, 그럼 part 1. 그리고 1, 2, 3, 4, 36개의 단어, 미국 발음, 영국식 발음, 그리고 여러분들도 함께 이 친구와 대결을 합니다. 출발.
Changing a tire.
Changing a tire.
하나, 둘, 셋.
타이어를 교체하는 중이다.
타이어를 교체하는 중이다. 너무 쉽고.
네.
2.
Stacking rocks.
Stacking rocks.
하나, 둘, 셋.
돌들을 쌓는 중이다.
그렇죠? 뭐 바위들을 쌓는 중이다. 다음.
Mopping a walkway.
Mopping a walkway.
하나, 둘, 셋.
복도를 대걸레질하는 중.
복도! 복도!
도로를
사람들이 걷는 길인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뭐 한 번은, 아, 정말 한 번은.
아, 나 정말 정확하게 하도록 해. 대걸레질 하는데 그것이 이제 walkway. 사람들이 걷는 길이니까 인도 같은 거. <laughs> 다음.
Mount.
Mount.
하나, 둘, 셋.
고정시키다.
고정시키다. 요새 너무나 많이 나오죠.
네.
다음.
Propped against the doorway.
Propped against the doorway.
하나, 둘, 셋.
문에 기대어 서 있다.
문이요?
아,
문으로 가는 길, 출입구 현관, 입구에 그리고 기대에 있는 거 propped against.
출입구.
오늘 수업 때 했어요. 그렇죠?
네.
아무튼 이제 너는 평생 doorway를 잊지 못하게 될 것이야.
출입구, 출입구.
다음.
Border.
Border.
하나, 둘, 셋.
국경, 경계, 가장자리 이루다.
아, 경계.
이게 답이었죠. 6번에. 그래서 왜 울타리가 쭉 가장자리 경계를 치다.
네.
공원에. <laughs> 기억나나? 이 문제 틀렸나?
맞.
맞춰놓고 왜 지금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
자, 마이너스 한 개인가요?
<laughs> 두 개.
두 개. 벌써 두 개 틀렸다고?
이제 다 맞아야 돼요.
이제 다 맞추면 됩니다.
다 맞으면 됩니다.
<laughs> 자, 지금부터 part 2 출발.
Surplus.
Surplus.
하나, 둘, 셋.
그쵸, 뭐 잉여, 잉여의, 과잉. 다음.
Ahead of schedule.
Ahead of schedule.
하나, 둘, 셋.
일찍.
그쵸? 예정보다 미리 앞서. 다음.
Mayor.
Mayor.
하나, 둘, 셋.
시장님.
시장님. Mayor!
Mayor.
예. 다음.
Approve.
Approve.
하나, 둘, 셋.
승인하다.
승인하다. 다음.
She taught me.
She taught me.
하나, 둘, 셋.
그녀가 나에게 나를 가르쳐.
그렇죠? 그 여자가 나 알려줬어. 가르쳐줬어. <laughs> 다음.
Landlord.
Landlord.
하나, 둘, 셋.
집주인.
집주인. 다음.
Auction.
Auction.
하나, 둘, 셋.
경매.
경매에 경매로 팔다. 다음.
Refund policy.
Refund policy.
하나, 둘, 셋.
반환 정책.
환불 정책. 다음.
Sign up for.
Sign up for.
신청.
네.
신청하다.
신청하다, 등록하다. <laughs> 어머, 이렇게 알려주고 싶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 네.
네. 아, 우리 원래 이렇게 다음에 이거 해야지 하면서 그게 앞서가잖아.
네. 아, 다음 생각을 하느라고. 네.
아, 우리 이렇게 앞서가는 사람이야.
하나 드렸습니다. 하나 드렸습니다.
다음.
Edit.
Edit.
하나, 둘, 셋.
편집하다.
편집하다, 편집. 다 맞았나요? 오케이. 8, 3, 4, 20개. 다 맞추면 됐느니라.
할 수 있다.
아, 출발!
Compensate.
Compensate.
하나, 둘, 셋.
비용 상환하다.
상환하고 환급하고 변상하다, 배상하다. 다음.
Flyer.
Flyer.
하나, 둘, 셋.
전단.
전단지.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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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날리는 애, 전단지. 다음.
Issue a refund.
Issue a refund.
하나, 둘, 셋.
환불을 해결하다. 환불해주다.
환불을 지급해, 환불액을 지급해 주는 거죠.
그쵸.
다음.
Prototype.
Prototype.
하나, 둘, 셋.
시제.
시제품 샘플 같은 거 그냥. 다음.
Inadequate.
Inadequate.
하나, 둘, 셋.
부정확한.
아, 잠깐. 우리 수업 때 했는데 쳐야 돼, 일단. 그 appropriate, 적절한 그걸 헷갈렸나 봐. Adequate, 기억 안 나? Sufficient, enough, 충분한, inadequate, 불충분한.
충분한.
이거 되게 어렵긴 한데 충분한 건 adequate, 반대니까 inadequate. 기억나나?
<laughs>
예. 다음.
Exceed.
Exceed.
하나, 둘, 셋.
초과하다.
초과하는 거, 넘어서는 거. 틀린 게 적고 있죠? 다음.
Hardware store.
Hardware store.
하나, 둘, 셋.
철물.
철물점, 단단한 상품 상점. 다음.
Saw.
Saw,
하나, 둘, 셋.
톡질.
saw, saw, saw. 있잖아, 그 영화. Saw, saw, saw. <laughs> 톱, 톱질하다. 명사와 동사가 모두 see의 과거다. 지금 이제 현재 시제인 거니까. 다음.
Nasal spray.
Nasal spray.
하나, 둘, 셋.
비염 스프레이.
그렇죠? <laughs> 비강, 코 스프레이.
오.
나 힌트 썼잖아.
<laughs> 와, 이걸 보고 맞히다니.
이렇게 온몸을 알려줘. 아니, 이런 거 내가 저기 유튜브 쇼츠로 올리니까 애들이 아, 저 쏙쏙 기억난다.
와. 어. 와, 대단한데. <laughs>
맹이래요. 네. <laughs> 창피해. 다음.
Use the vehicle.
Used vehicle.
하나, 둘, 셋.
중고차.
중고의 차량, 중고차. 다음. 오, 틀린 게 적고 있죠? For 출발.
Claim an item.
Claim an item.
하나, 둘, 셋.
물건을 받.
물건을 받다. 이게 claim이 받다 뜻이 있었던. 다음.
Ease the concerns.
Ease the concerns.
하나, 둘, 셋.
문제를 쉽게 하다.
그 어떤 느낌이야? 문제를
해결하다.
걱정을 덜다, 줄이다 이런 느낌으로 걱정하지 마!
그렇죠.
이래놓고 이제 이렇게 답으로 나왔는데 뭘 reassure, 안심시키다로 바꿔도 되게 좋은 문장으로 답이었어요.
맞습니다.
다음.
Revenue.
Revenue.
하나, 둘, 셋.
수익.
수입, 수익, 소득 이런 거. 다음.
Compile.
Compile.
하나, 둘, 셋.
취약.
취합하다, 편집하다. 다음.
That's very close to your office.
That's fairly close to your office.
하나, 둘, 셋.
그거는 당신의 사무실과 정말 가까워요.
꽤 가까워. 그것은 당신의 사무실에 꽤 fairly close, 가까운, 가깝다. 다음.
Audit.
Audit.
하나, 둘, 셋.
회계 감사.
회계 뜻, 감사 뜻도 있고 회계를 감사하다 뜻도 있고. 다음.
Formula.
Formula.
하나, 둘, 셋.
한국말로 하기가 좀 어렵죠. 방식.
아.
다음.
Will someone dim the light?
Will someone dim the light?
하나, 둘, 셋.
누가 불을 좀
Dim.
낮춰줄 수 있나요?
그렇죠. 좀 어둡게. 그래서 dimmer, 좀 더 어두운 이게 또 나왔죠.
네.
다음.
Waterfall.
Waterfall.
하나, 둘, 셋.
Waterfall. Waterfall. <laughs> 뭐죠?
<laughs> 맞습니다.
폭포. 이렇게 하면 안 까먹지. 다음.
Rain gear.
Rain gear.
하나, 둘, 셋.
비오?
그렇죠?
오.
비옷, 우비. 그 비에 대한 장비니까 그런 거. 뭐 방화가 될 수도 있겠네요. 뭐 아무튼 비에 대한 그런 쓸 때 쓰는 장비들. 중요한 단어.
네.
자, 일단 틀린 개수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틀린 개수.
1, 두 개?
<laughs> 어우, 아까워요.
Oh my God. 2,
연기.
3, 4.
하나, 하나.
I'm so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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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I'm so, so sorry, sorry, sorry. 자,
아유, 긴장을 하셔가지고 잘했어요.
제일 중요한 단어 하나, 둘, 셋 하면 함께 보도록 할 건데, 쌤 준비됐나요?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중요한 단어가 솔직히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다 저기 기출이라서.
네.
네.
아, 진짜. 하나, 둘, 잠깐만. 아, 나 지금 뭘로 해야 되나? 하나, 둘, 셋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Issue a refund.
Inadequate.
저는 issue가 문제점 뜻도 있고 발행호, 발행부 뜻도 있고 issue가 지급하다, 발부하다 동사 뜻도 있고 reissue, 재발급하다 이래가지고 동사와 명사가 모두 되는데 초급자들의 issue는 문제점 밖에 모른단 말이야. 지급하다, 발부하다 외우시고요.
아, 저는 inadequate. 아까 틀렸던 단어 중에 하나죠. adequate 충분한, 그리고 이제 불충분한, 충분하지 않은 inadequate.
충분한. 그쵸. 뭐 나중에 뭐 쉽게 가면 뭐 not enough 이렇게 주고 답을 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자, 전체 정리 7, 8.
Changing a tire.
Changing a tire,
Stacking rocks.
stacking rocks,
Mopping a walkway.
mopping a walkway, mount,
Mount. Propped against the doorway.
propped against the doorway, border,
Border. Surplus.
surplus,
Ahead of schedule.
ahead of schedule, mayor, approve, she taught me, landlord, auction,
Mayor. Approve. She taught me. Landlord. Auction. Refund policy.
refund policy,
Sign up for.
sign up for, edit,
Edit. Compensate.
compensate,
Flyer.
flyer,
Issue a refund.
issue or refund,
Prototype.
prototype,
Inadequate.
inadequate,
Exceed.
exceed,
Hardware store.
hardware store, saw,
Saw. Nasal spray.
nasal spray,
Used vehicle.
used vehicle,
Claim an item.
claim an item,
Ease the concerns.
ease some concerns,
Revenue.
revenue, compile,
Compile. That's fairly close to your office.
that's fairly close to your office,
Audit.
audit, formula,
Formula. Will someone dim the lights?
will someone dim the lights?
Waterfall.
Waterfall, rain gear 까지 미친토익 현강 불라방 그리고 녹화 인강 함께하고 있고 저희 늘 수시로 업데이트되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Rain gear.
구독 알람 설정을 했다가 보시고 요새 또 제가 쇼츠로 짧은 단어 같은 거 올리고 있는데 본 적 있나요? 보고 꼭 좀 외우시기 바랍니다.
<laughs>
단어는 날 잡아 외우는 게 아니에요. 그냥 걸어가다가 저 단어 뭐라고 할까?
그렇죠.
아, 실로폰 뭐라고 할까?
Xylophone. Xylophone.
Xylophone. 그 폰이 소리 뜻이 있어.
Xylophone.
그래가지고 마이크로 미세하게 소리를 잡아주는 거, 마이크로폰이 마이크고 이런 식으로 폰이 소리구나 이런 것들 좀 보시면 또 학습에 도움이 되겠죠.
네.
이해를 바탕으로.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자, 노비도장은 찍혔고 어쨌든 라테, 카페 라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녕 할까요?
고생했습니다.
다 같이 시작. 안녕녕.
안녕.